안녕하세요. Ms.Phoebe입니다. 오늘은 The Intelligence Report Mid-Year Review 이천이십삼 아트넷 보고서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나와 있고요. Editor-in-Chief 앤드류 골스테인의 말이 나와 있는데 어, 대략 지금이 post COVID로 넘어가면서 아트 시장에서는 예전 가격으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었고 지금이 구매자나 투자자가 좋은 작품을 골라서 착한 가격에 소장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Marketplace 판매에 대해서 분석한 게 나와 있는데 이 보고서가 자체가 이제 어, 일월 일 일부터 오월 이십 일까지의 판매된 것에 대해서 분석한 보고서예요. 그래서 다른 연도와 비교를 했을 때도 뭐 작년도 이제 같은 기간 일월 일 일부터 오월 이십 일까지, 재작년도 일월 일 일부터 오월 이십 일까지 다 똑같은 동일한 기간으로 어, 다른 해를 이렇게 비교 분석한 데이터고요. 어쨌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판매에 대한 분석한 내용을 보면 어, 오 billion, 파이브 billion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부터 오월 이십 일까지 판매된 금액을 보면 동일 기간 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십사 퍼센트가 떨어진 금액이라고 합니다. 투 포인트 식스 billion은 이십삼 년의 같은 기간 동안에 미국 내 fine art auction에 소비된 총, 총 금액이 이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른 나라보다는 비교적 많은 금액이라고 하고요. 한화로 따져보면 한 삼조 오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같은 기간 동안에 칠십사 년 이후에 태어난 현대 작가들의 작품이 옥션에서 판매된 금액은 이십이 년에 같은 기간 동안보다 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이십삼 년 같은 기간 동안 옥션에서 판매된 top 백 명의 top selling fine art 예술가들 중에서 여성 예술가들은 열 명으로 작년보다는 줄었고 하지만 처음으로 한 명 이상의 예술, 여성 예술가가 이십 위권 안에 들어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건 같은 기간 동안 fine art 작품이 옥션에서 판매된 금액은 이십이 년보다 육 퍼센트 줄었다. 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건 크리스티, 소더비, 필립스, 보남 아트넷 옥션의 only online auction sale 판매액은 오 퍼센트가 줄었다고 합니다. 전체 금액은 코로나 팬데믹 전인 이천십구 년보다 삼백 퍼센트 이상이 높은 금액이라고 해요. 그 전에는 온라인 판매가 지금처럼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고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지금까지 소더비, 크리스티, 필립스에서 나온 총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매에서 하이엔드급 좋은 작품들의 수익이 감소해서 이십이 년에 그 일월 일일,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매출은 이십사억 달러였는데 팬데믹 기간 동안에 쌓여있던 좋은 작품들의 물량이 줄어들면서 매출은 십이억 달러로 급감을 해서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는 From Zero to Hero. 어, 이십이 년도에는 가격이, 그러니까 판매 가격이 영 원이었던 거죠, 옥션에서. 근데 이십삼 년도에 이 정도 가격을 보여준 작가들 일곱 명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데이지 도드 노블부터 애나 박까지 차례대로 살펴볼 건데, 어, 데이지 도드 노블은 어, 의식, 빛, 색채, 공간에 대한 아이디어를 탐가, 탐구하면서 자연 풍경과 극적인 야외 배경을 묘사한다고 합니다. 특히 나무에서 영감을 많이 얻어서 자연을 통한 일탈과 자연과의 소통에 대해서 작업하는데, 제가 작가 인스타그램을 찾아가서 봤는데 정말 정말 자연을 나무를 보면서 거기에서 스케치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흥미로웠던 기억이 있네요. 두 번째로 던컨 맥코믹. 어, 이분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모두 이제 그때는 갇혀 있었으니까 그래서 약간 그런 슬프고 고립감이 있는 상황에서 뭔가 격감, 경쾌하고 낙관적인 그림을 그리고자 이런 작품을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굴리엘모 카스텔리. 어, 이분은 음, 현실에 대한 불안정한 이해를 반영하는 작품들을 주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어, 우울한 분위기에 그 인물들도 약간 어, 미끄러지는 약간 형태도 되게 독특한 이런 작품을 조금 하신다고 하고요. 네 번째 엠마 웹스터. 초현실주의 풍의 작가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예술가고요. 페루탱 전시 때 보았는데 작품이 정말 정밀하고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어서 눈을 뗄 수가 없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보이텍 코바릭. 어, 이분 작품 굉장히 독특하죠. 약간 어, 조각 같은 그림이라고 그래야 되나? 인물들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 무의식의 약간 눈에 초점이 그렇게 없는 작품인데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작품을 보면. 저도 아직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정말 보고 싶습니다. 작가가 그리스 신화에서 많이 영향을 받아서 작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선명한 색채로 조각을 연상시키는 인물을 그려내는 작가라고 합니다.
줄리에 능우에는 음, 여러 주제들을 결합해서 혼합해서 작업을 하는 작가라고 해요. 그래서 르네상스 제단화랑 비디오 게임을 같이 합친다든지 약간 이런 재밌는 소재로 작업을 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애나박은 목탄으로 작업하는 작가, 한국 출신 작가죠. 추상과 구상을 넘나드는 작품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여요. 이건 이십이 년도 작품을 제가 캡처해서 온 건데 작가분 사이트 가면 십칠 년부터 작품이 계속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까지 이제 차례대로 본 거고요. 애나박이 가장 높은 가격이 높은 수치를 보여줬죠. 다음으로는 Top ten Most Searched Artist로 나와 있고, 어, 그래서 보면 쿠사마 그리고 데이비드 호크니, 데미안 허스트가 새로 진입을 했, 했습니다. 십 년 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음. 그리고 이제 여기는 The Bestseller List가 나와 있고 부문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Ultra Contemporary section인데 이것도 저희가 또 작품을 찾아봐야지 좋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매튜 웡이라는 작가고요. 캐나다 출신 작가인데 나이가 많지 않은데 삼십오 세로 자, 자살로 생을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태어난 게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젊으신 분이거든요. 어쨌든 이분은 삼십오 살에 자살로 생을 마감을 하셨고, 그런데 또 이분 작품은 경매시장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작품은 삼 년 전 필립스 홍콩 경매에서 마지막으로 등장했을 때부터 삼십팔 퍼센트 가까이 오른 가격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높은 작품도 같은 작가분 작품이고요. The Road라는 작품. 그리고 조나스 우드. 이분은, 어, 평면적인 색과 선으로 주변의 풍경을 나타내는 작업을 하세요. 그래서 작품들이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색감도 굉장히 재미있게 잘 쓰시고 저는 이분 작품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이분 작가풍을, 작업풍을 약간 따라하시는 한국분도 제가 본 적이 있고, 음, 당연히 이분을, 이분만큼은 안 되겠지만, 어, 어리신 분이더라고요. 어쨌든. 어, 이분 작품은, 이 해당 작품은 네, 마티스 작품을 그려 넣었네요. 다음으로 하오리양은 중국 출신 수묵화가입니다. 중국 전통과 서양화의 원근법, 해부학, 관찰적 합리주의가 완벽하게 융합하여 중국 고전 수묵화를 이십일 세기 새로운 시각으로 탄생시킨 작가라고 합니다. 홍콩에서 낙찰된 거네요.
다음으로 루마니아 출신의 안드레안 게니. 어, 인간의 좌절감이나 욕망 같은 이런 거를 추상과 구상의 경계에서 나타낸 작품이라고 하는데 어, 이 작품 너무 대단한 작품이네요. 이것도 홍콩에서 낙찰된, 잠시만요. 이것도 홍콩. 홍콩에서 낙찰된 게 굉장히 많네요. 다음으로 로이 홀로웰은 어, 저도 몇 년 전에 페이스 갤러리에서 전시 본 적이 있는데 음, 상징적인 도형을 사용하여 독특한 시각적 언어로 표현하는 미국 출신 작가입니다. 도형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인데 실제로 보면 정말 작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다음으로 마이클 아미티지는 음, 영국 국적 작가네요. 근데 케냐에서 출생을 했나 봐요. 그래서 본인의 그 케냐에 대한 기억을 바탕으로 작업을 하는 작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또 조나스 우드, 이런 작품. 이것도 홍콩에서 낙찰이 됐네요. 얘도 홍콩이가, 아, 영국이구나. 다음으로 매튜 웡. 어, 이건 더 gloomy한 작품이네요. The Jungle. 니콜라스 파티는 스위스 출신 작가죠. 친숙한 환경, 뭐 이런 자연환경, 풍경을 그려내는데 어, 표현주의 회화풍으로 약간 불안정한 게 표현을 해내는 작가라고 합니다. 이렇게가 이제 울트라 컨템포러리 작가들이고요. 이 낙찰된 가격이 다 나와 있죠, 오른쪽에. 컨템포러리 섹션은 또 여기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나와 있는데 바스키아, 바스키아 다 친숙한 이름들이지만 저희가 그래도 한번 어떤 작품들인지 사진 좀 제가 찾아봤습니다. 바스키아 일 위 이 작품이고요. 이 위도 바스키아. 요시토모 나라 삼 위고요. 사 위도 바스키아 작품이고요. 오 위도 요시토모 나라. 여기는 크리스토퍼 우. 이분은 흰색 캔버스에 스텐실 글자를 크게 그려넣은 그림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어, 작가분이 또 스프레이 페인팅, 뭐 hand painting, screen printing 등 다양한 회화 기법으로 결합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다음은 또 일곱 번째로 뱅크시 작품이고요. 이거는 어, 바스키아의 천구백팔십이 년 작품에 등장하는 두 인물이 런던 경찰에게 몸수색 당하는 장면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바스키아의 소년과 개는 어, 바스키아 페인팅 스타일로 표현이 되었고요. 경찰관은 뱅크시의 시그니처인 흑색 스텐실 기법으로 사용되어서 표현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어, 시슬리 브라운. 시슬리 브라운은 런던 출신 작가고요. 어, 다양한 장르의 거장 화가들의 구도, 뭐 역사적 모티브, 기교적인 붓터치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제 혼합해서 작업을 추상적으로 하시는 분이고 굉장히 역동적인 작업이죠. 마지막도 세슬리 브라운 작품입니다. 여기까지 찾아봤고, 아, 여기 파리에 있는 크리스토퍼 울 작품을 제가 어떤 작품인지 기록을 못 찾아가지고 여기에는 못 나왔는데 파리가 빠져, 아까 그 저희가 이미지 찾아본 거에서 빠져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Post-war 섹션에서는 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나와 있는데 워홀 기록이 없어요. 아까 워홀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가장 높은 가격에 낙찰된 작품이 워홀인데 여기에 없는 이유는 출품된 작품이 없어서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십삼 년에는 좋은 작품이 이렇게 많이 출품이 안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수요가 없었고, 그리고 아, 공급이 없었고, 거기에 또 수요도 이렇게 많이 따라주지 못해서 그런 이런 기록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사진 부분에서는 최근 몇 년간 사진 시장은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인상주의와 모던 부분에서 최고가를 기록한 다섯 점은 이전에 경매에 나온 적이 없는 작품들이라고 하고요. Old Master 부분은 다른 부분들과 비교했을 때 저평가되어서 저렴하게 느껴지는 가격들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The market has taken a hit. Are we about to enter bargain city? 라는 글이 있습니다. 근데 뭐 또 다 읽어보면 사실 같은 내용이에요. 이제 맥락은 미술 시장에도 침체기가 왔고 가격 조정이 왔으나 구매자들에게 좋은 작품을 선택해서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뭐 이런 내용이 입니다. 여섯 가지 질문들을 이 세 분과 같이 한 건데, 디지털 아트에 대한 것은 현재 미술 시장에서 small portion이지만 예술가들은 장기적인 계획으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아직 가격이 높지 않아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 디지털 아트에 있어서 블록체인 기술이 대한 연구가 더 필요하고 이건 에이아이를 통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Asian art market에 대한 내용이고요. 아시아는 경제 정치적으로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많은 잠재력이 있는 시장이다. 그리고 컬렉터들은 예전보다 신중하게 collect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Post War and Contemporary Art Market에 대한 내용이고요. 음, 코로나 기간 동안의 가격 거품이 없어지고 가격이 안정화된 시장이 되었다. 사람들은 가격에 매우 민감하고 까다로워졌으며 판매자, 구매자 모두 본인이 생각하는 가격을 고집한다고 합니다. 경매 시장 가격은 일 차 시장 가격을 무시하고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상반기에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부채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매 시장에서 보여진 낙찰률은 아주 놀라웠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리고 현재 고객들은 초현실주의에 대한 작품이 여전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아메리칸 모더니즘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고 덧붙여 설명하고 있고요. 이건 이제 같은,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세일즈에 대한 분석들도 나와 있고요. 인 수익성 좋은 예술가들 또 부문별로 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trophy lot에 대한 의견이 나와 있는 글이고요. 미술 경매 시장이 성장하면서 금융화되고 영향력이 커지는 반면에 불투명한 정보를 제공하는 경매회사에 대한 의견들이에요. 뭐, 뭐 그들의 정책에 대한 얘기도 있고. 그래, 그런 내용들이 있고, 여기는 이제 trophy lot에 대한 음, 설명, 그러니까 분석들이에요. 가격대별 판매량을 보면 이십 년도만 전, 저조하죠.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장르별로 보면 인상주의나 근대에 집중이 되어 있고, 도시별로 보면 뉴욕이 가장 높고요. 근데 이십 년은 코로나 영향으로 수치가 저렇게 나온 것이고, 경매 유형, 유형별로 보면 개인 컬렉터의 영향이 예전보다는 좀 커졌다. 여기는 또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경매에서 가장 높은 가격에 판매된 열다섯 개의 그 미술품 목록 중에 그러니까 하나씩을 이제 나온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처음 이제 이천십팔 년도 모딜리아니의 Nu Couché, 이 작품은 위 기간 동안에 일억 달러 이상의 낙찰된 다섯 개 작품 중 하나이고 일억 오천 달러 이상의 낙찰된 두 개 작품 중 하나라고 합니다. 어, 대단하네요.
이천십구 년은 제프 쿤스 토끼. 경매에서 팔린 생존 예술가의 작품 중 가장 비싼 미술품이라는 기록을 남겼고요. 지금까지 이 기록은 깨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데이비드 호크니의 Splash. 이건 사실 낙찰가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이십 년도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례적인 기록이 많은 해이기 때문에 데이비드 호크니 이 가격에 낙찰된 게 들어온 거고, 다른 해였다면 기록이 아마 못 들어왔을 거라고 하네요. 이십일 년도 Beeples's Everyday The First five thousand Days 작품. 어, 저도 아직, 아직도 이때 경매에서 이렇게 난리를 났었던, 뉴스에서도 그렇게 계속 나왔던 그게 기억이 나는데, 이십일 년에 초현대 미술 작가가 제작한 최초이자 유일한 작품이 있죠. 입찰을 백 달러부터 시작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 경매 기록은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앤디 워홀의 Shad Sage Blue Marlin, Marlin은 가격이 어, 이천십칠 년도 사억 오천오백삼십만 달러에 낙찰되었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살바도르 문디 이후에 가장 비싼 작품으로 기록되었고, 미술, 아, 미국 예술가의 작품 중에서 경매 가장 비싼 작품으로 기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음, 장 다퀴안의 Pink Lotuses on Gold Screen인데요. 소더비 홍콩에서 낙찰된 기록이고, 이천십팔 년 이후 같은 기간 동안 홍콩에서 가장 비싼 가격에 낙찰된 작품 역시 같은 작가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음, 최저 가격 보장이나 취소 불가 입찰 이런 제도들을 통해서 경매회사 간의 경쟁력이 심해지는 가운데 trophy lot에 대한 영향력이 커졌다. 그 천만 달러 이상의 작품이 낙찰되는 것은 새로운 트렌드와 오랜 안정성을 나타내주는 것이다. 홍콩과 파리가 천만 달러 이상의 경매 시장으로 부상했고, 인상주의와 현대미술 장르의 우세, 그리고 뉴욕의 압도적인 선호도를 통해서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trophy lot의 경매 결과를 통해서 많은, 많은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포트는 음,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보고서 내용이 너무 많아서 또 제가 세세히 더 세세히 살펴보지 못했는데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아트넷 홈페이지 가시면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